네, 단도직입입니다. 단도직입은 시승 도중에 느끼게 되는 여러가지 차의 단점들, 짚어봐야 될 부분들을 단도직입적으로, 직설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코너가 되겠습니다. 그동안에는 시승기 영상 안에 삽입을 해서 한꺼번에 보여드렸었는데요. 시승기 중에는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별도 영상으로 분리해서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편 쏘나타 터보의 단도직입입니다. 헤드램프의 처진 눈매, 중형 세단으로서는, 패밀리카로 사용되는 중형 세단으로서는 뭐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스포츠 세단이라고 한다면 좀 더 날카로운 모습을 담아내야 하지 않을까 싶고요. 스포츠 세단의 어떤 그 디자인으로서는 처진 눈매를 가진 헤드램프의 라인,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rear combination 램프 위에 올라와 있는 이런 그 에어로 핀들요. 제가 보기에는 좀 매끈한 피부에 나 있는 물집 같은 느낌이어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aerodynamic의 효과를 누릴 수는 있겠으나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죠. 스포츠 세단의 어떤 그 디자인적인 아름다움, 무시할 수 없는 요소겠죠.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이런 그 에어로핀, 6개의 에어로핀이 해치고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부분도 짚어야 될 부분이 꽤 있습니다. 자, 대개 트렁크의 천장에 맨철판이 노출되어 있는 부분들, 물론 그 지적할 수 있는 사항이기는 하지만 뭐 특히나 수입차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그렇게 탓할 부분은 아닙니다. 다만 이렇게 나사들이 노출되어 있는 부분들은 상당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, 이런 부분에는 그냥 그리스 윤활유 오일이 그냥 발라져 있어서 사람의 몸이나 짐에 묻을 수 있는 위험도 크고요. 또 하나는 무엇보다 안전과 관련된 사항입니다. 이 부분 보시죠. 너무 날카로워 보이지 않습니까? 아빠가 트렁크에 짐을 싣고 내리고 있을 때 옆에서 놀던 꼬마아이가 와서 다치게라도 하면 상당히 크게 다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상당히 예각이 날카롭게 깎여 있죠. 이런 부분들 자동차 디자인에서는 상당히 피해야 될 부분인데요. 사소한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상당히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. 디자인이 먼저냐 안전이 먼저냐, 당연히 안전이 먼저입니다. 안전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디자인은 바로 바꿔줘야 맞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주행 모드, 드라이브 모드 부분입니다. 모두 5개의 주행 모드를 가지고 있죠. 커스텀, 스포츠, 컴포트, 에코, 스마트, 모두 5개의 주행 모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제 각각의 주행 모드가 확연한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. 스포츠 모드지만 가속 조작에 대한 반응이 그렇게 빠르거나 예민한 것 같지는 않아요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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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밀어보는데 글쎄요, 스포츠 모드에서 이 정도 느낌이라고 한다면 뭐 컴포트에서도 큰 차이 없습니다. 느낌의 차이가, 가속 페달 조작에 대한 가속 반응의 차이가 그렇게 확확 와닿게 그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굳이 이런 정도의 차이를 보일 거라고 한다면 왜 이렇게 많은 주행 모드를 갖춰놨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거죠. 그냥 스포츠, 노멀, 에코 정도 3단계로만 구분해도 될 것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굳이 5단계로 구분해 놓으면서 생색은 내고 있지만 정작 운전자의 입장에서는 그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기가 힘듭니다. 다만 두세 단계라고 하더라도 좀 더 분명하게 어떤 그 드라이브 모드의 차별성을, 각각의 차별성을 둬서 실제로 운전자에게 유효한 그런 드라이브 모드를 갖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